엄마, 선생님이 유치원 선생님이 저도 멋진 애를 갖고 왔어요.
네. 아, 멋진 거 가져왔어요?
이제 선생님 말씀 따라해보세요.
네.
그리고 음악나라 시작해볼까요?
네.
엄마 미지 선생님, 나는 엄마 선생님.
네, 알겠어요.
엄마 미술나라 적어볼까요? 해야지.
미술 나라로 떠나볼까요?
음악나라 들어볼까요?
네, 떠나요.
미지 선생님, 잠깐만요.
네. 엄마 선생님 갔다 왔네.
자, 여기. 여기. 생긴 좁은 다리. 생긴 좁은 다리.
엄마 선생님 오늘 뭐 배워요?
아기 연주 가져와떠요.
아기 연주요?
아기 연주.
아, 악기 연주요.
모두 모두.
오늘은 무슨 악기예요?
미지 선생님도 아기.
아, 미술 선생님도 악기가 있어야 돼요?
그게?